자, 여기까지가 우선 분산 분석이 되는데요. 분산 분석에 대해서 SPSS로 한번 돌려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엑셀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엑셀로 한번 돌려보실 건데요. 엑셀 한번 보죠. 자, 한글로 해서 Q4하고 한번 돌려볼게요. 자, 추가 기능에 통계 분석. 제가 분산 분석을 한번 아까 제가 대응 표본을 안 돌렸군요. 그쵸? 제가 아까 대응 표본을 안 돌렸어요. 대응 표본 한번 돌려봐 드릴게요. 자, 21과 22가 있는데 얘가 1차, 2차라고 가정할게요. 뭐라고요? 1차, 2차라고 가정할게요. 그래서 2차에서 1차를 빼는 게 맞겠죠? 2차에서 1차를 빼는 게 맞겠죠? 네. 대응 표본 T검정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 표본에서, 자, 표준에서 우선은 2차에서 2차가, 그죠? 2차에서 1차를 뺍니다. 네. 그리고 대응 표본 T검정. 네. 확인. 자, 그 결과를 보시죠. 21과 22가 나오는데 22는 3.982, 21은 3.91이 됩니다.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0.07점 정도 높은 거죠? 대략적으로 0.07점 정도 높은 거죠. 2차가. 그쵸? 근데 정말 0.07이 높은 거예요? 아니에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0.0, 0.06 어느 정도 되지만 0.07이라고 가정할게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얘가 0.06점 정도 높은 거예요? 많은 거예요? 진짜 차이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여기는 알 수가 없어. 여기서는 알 수 없어. 그래서 P값을 보셔야 된다고. P값을. 자, 귀무가설 대립가설을 설정해보자. 대응표본은요. 22와 21 간에는 평균 차이가 없다. 대립가설은요. 22와 21 간에 사전과 사후에서 사후에는 평균 차이가 있다. 있다고 보죠. 그 결과 어떻게 되시는 건가요? T, 검정 통계량 T는 2.148, 자유도는 333, 유의확률은 0.0315, 유의수준 0.05보다 작음으로 귀무가설을 기각할 수 있다. 귀무가설 기각할 수 있다. 그 결론은 어떻게 되나 그러면?
0 Q22.
2가 21과는 평균 차이가 있다고 할 수 있는데 누가 높다? 22가 사후가 효과가 높다. 효과가 높다라고 보실 수 있겠죠. 그렇죠? 통계적으로 높은 거예요. 아시겠죠? 네. 자, SPSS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대응표본을 할 게 없는데 요거야 대응표본 이거 돌려볼게요. 대응표본 돌려보겠습니다. 분석에서 기술 통계량 평균 비교입니다. 대응표본 T검정. 제가 우선은 그냥 교육 만족도하고 가정 만족도를 넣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눌러보죠.
자, 한번 살펴보죠. 그러니까 1차하고 2차라고 할게요. 뭐라고요? 1차, 2차. 위에 걸 2차라고 놓겠습니다. 2차로 볼 건데요. 자, 2차가 높은 건가요? 1차가 높은 건가요? 2차가 좀 높아 보이긴 하죠? 0.26점 정도 높으니까 정말 높은지 아닌지 알 수가 없어. 그 결과 밑으로 가시면 대응표본 T검정을 보시죠. 대응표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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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이고, 여기 나오네요. 대응표본 T검정. 안 나와. 대응표본 상관계수만 나오. 여기 보시도록 할게요. 자, 0.26점 정도가 높은 건데요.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1차와 2차 한 결과 귀무가설 어떻게 된다고요? 여기 유의확률값이 0.000으로 유의수준 0.05보다 작음으로 귀무가설을 기각할 수 있다. 결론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렇죠. 6과 7 간의 평균 차이가 있어. 그런데 6이 사후가라고 칠 때 사후가 사전에 비해서 통계학적으로 높다라고 결론을 내리시면 됩니다. 네, 되셨나요? 네. 자, 다음에 분산 분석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산 분석을 돌려보실 건데요. 첫 번째는 SPSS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돌려보실 건데요. 평균 비교에 이런 배치 분산 분석. 자, 이런 배치 분산 분석에서는 제가 쭉 돌려볼 건데, 제가 분산 분석이 뭘 넣어볼까? 임용 상태를 넣어볼게요. 임용 상태를 요인으로 집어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연령 넣어볼까? 임용 상태, 아니, 이거 넣어보죠. 네. 그 다음에 뭐 요 정도로 넣어볼까요? 근무 기간? 네. 그것만 넣고요. 사후 분석에서는 제가 투키를 넣을 거고요. 네. 그래서 그다음에 옵션에서는 분산의 동질성, 기술 통계, 네. 그리고 확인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 결과를 보시게 되면 네, 이 결과가 나타나네요. 집단이 둘 이하이므로 두 개밖에 안 되네. 그러니까 두 개 더 나오는 거죠. 두 개만 해도. 두 개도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세 개 이상 아니더라도 두 개라도 분석은 가능합니다. 그 결과 이렇게 보시면 어떠신가요? 이거는 다시 돌려볼게요. 분산 분석에서 왜 다 날라갔냐? 아, 여기 지금 버튼이 잘 안 눌러지네요. 아, 연령, 성별, 연령, 지역을 여기다 넣고, 그다음에 사후 분석에서는 특히, 그다음에 옵션에서는 기술 통계량, 분산의 동질성 계속 확인 눌러보죠. 자, 가족만족도에 한번 보세요. 대도시, 중소도시, 군도시와 가족만족도, 사회만족도, 비규칙 운동을 넣어봤습니다. 자, 귀무가설 설정해보죠. 어떻게 될까요? 지역별에 따라서 가족만족도의 평균 차이가 없다. 대립가설은요? 아니요. 최소한 하나의 지역별에 따라서 만족도의 평균 차이가 있다. 그 결과입니다. 분산의 동질성을 살펴보시게 되면 0.05보다 다 얘는 작지요. 비규칙 운동은. 얘는 이분산이에요. 이분산이기 때문에 적합한 결과가 안 나타날 수도 있어요. 해석상의 오류가 발생할 수 있어요. 하지만 나머지 것들은 0.05보다 다 크니까 등분산이 되는 겁니다. 그 결과를 보시겠습니다. 가장 만족도를 보시게 되면 어떤가요? 0.993, 0. 이거보다 크죠? 그러니까 뭐라고요? 최소한 아니. 얘는 귀무가설을 채택을 해버리니까. 채택해보니까 어떻게 된다고요? 집단별에 따라서 평균의 차이가 없다. 없다가 되는 겁니다. 자, 사후 분석 요거를 보시게 되면 여기서는 안 나타나요. 그래서 없으니까 한 집단만 나타나는 거예요. 집단의 차이가 나타나지 않으니까 한 집단만 이렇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면 이 엑셀을 통해서 다른 예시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죠. 자, 제가 한번 돌려볼 건데요. 통계 분석, 분산 분석, 이런 배치법. 제가 고급에서 직급과 Q4가 하면은 좀 차이가 나더라고요. 예. Q4 다중비교 LSD. 예. 예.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원급, 그러니까는 직급에 따라서 교육 만족도입니다. 교육 기회 정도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 어떠세요? 최근급은 교육 기회를 많이 부여한다고 보는 거죠. 네. 이에 반해서 원급은 교육 기회를 많이 받지 못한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로 차이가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귀무가설 어떻게 설정하면 될까요? 귀무가설. 직급별에 따라서 얘가 뭐야? 아무튼 교육 기회에 대해서 평균 차이가 없다. 대립가설은요? 그렇죠. 최소한 하나의 직급별에 따라서는 교육 기회 평균의 차이가 있다. 자, 한번 분석을 보시면 F값이 8.79 유유, 유의확률 값이 0.000 나왔습니다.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직급별에 따른 교육 기회 평균 차이 검정 결과 검정 통계량 F는 8.7916, 유의확률은 0.0002로 유의수준 0.05 혹은 주어졌으면 0.05, 안 주어졌으면 0.01보다 작죠. 얘는 0.01보다 작음으로 귀무가설을 기약할 수 있다. 그럼 결론은 뭔가요?
아니요. 최소한. 최소한 하나의 직급별에서는 차이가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차이가 나느냐 어떠냐 한번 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까? 몇 개의 집단으로 구분되는 건가요? 몇 개의 집단으로 구분되는 거예요? 두 개의 집단으로 구분되나 맞나요? 두 개의 집단으로 구분되는데 첫 번째 집단은 뭐가 속한다? 원급만. 이 집단에서는 선임과 책임급의 기회 평균이 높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같은 집단, 그다음에 원급은 낮은 다른 집단으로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걸 통해서 뭐라고요? 이 집단이 1집단에 비해서 통계학적으로 유의하게 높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죠? 네. 근데 이걸 한번 해석을 해드리면 이 집단은 만족을 하고 있고 1집단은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통계학적으로 낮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원급의 맞춤형의 교육과정을 먼저 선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원급에 맞는 맞춤형 교육과정을 우선적으로 하게 된다면 이 부분을 간극을 줄일 수 있다. 이런 것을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